3대 특검이 더 센 특검이다라고 하는데 사실 제가 보기엔 뭐가 더 센지 잘 모르겠습니다. 지금 90일간 기본수사기간 내에 수사를 회피하거나 기피하거나 외국으로 도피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또 많이 있고, 내란과 관련해서도 너무나 많은 방대한 지금 내란 피해 혐의자들이 있고요. 이 결정적인 어떤 핵심 인물로 이 한덕수 국무총리 전 총리가 있는데 한덕수 총리 지금 구속도 안 돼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? 네. 그리고 뭐 김건희 특검 같은 경우도 16개 혐의를 저희가 적시하긴 했지만 지금 생각지도 않았던 김혜성 집사 논란이라든지 통일교, 또 캄보디아 이 투자 사업 등 지금 저희가 상상하기 어려웠던 해군 함정을 불러다 놓고 거기서 선상 파티했다는 거 아니에요? 여러 가지 이 논란과 의혹 또 문제들이 불거지고 있기 때문에 도저히 90일간의 기본 수사 기간으로는 어렵다. 그리고 기존에 배치되어 있던 이 검사와 수사관 또 파견 공무원 숫자로는 불가능하다는 것이 여러 특검 내의 사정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에 대해서 충분히 수사할 수 있도록 여건을 마련해 드린 것이지, 거기에 대해서 뭐 특검이 기존에 가지고 있는 어떤 수사권을 더 강하게, 더 세려면 뭔가 센 게 있어야 되는데 더 강하게 부여할 만한 건 없지 않습니까?
네.
그렇기 때문에 좀 더 신속하고 빠르게 수사를 할 수 있도록 그런 여건만 조성해 드린 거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